자, 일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일 주차 데이 원과 투는 다음과 같이 에란겔, 에란겔, 미라마 그리고 테이고와 비켄디 순으로 진행이 되는데 미라마의 부, 어, 비중이 일 주차에는 줄지만 일단은 결국에는 뭐 일 주차, 이 주차 계속 줄었다, 어, 줄어드는 게 분명 영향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젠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맵 선택을 했는데 젠지가 미라마에서 영 점이거든요.
어.
뭔가 노림수가 있게 맵 선택을 한 게 아니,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랜드 파이널에서 우승을 했을 땐 오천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지만 역시 선수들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건 피지씨 포인트입니다.
그렇죠. 이게 주차별로 일 등을 하게 되면 이십 점씩 주어지는데 뭐 그랜드 파이널에서는 굉장히 많은 포인트를 준다고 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그 커트라인이 뭐 십 점, 뭐 오 점, 십 점, 이십 점 이런 식으로 간발의 차로 나눠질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렇게 첫 주차부터 포인트를 좀 차근차근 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다섯 개의 매치에서 순위 점수를 이십오 점이나 가져간 젠지입니다.
그렇죠. 전반적으로 운영 자체가 굉장히 매끄럽다고 느껴지거든요. 이제 젠지의 개인 화면을 봤을 때 뭐 성장 선수가 스탯이 좀 낮긴 하지만 안쪽에서 브리핑으로서 팀들, 팀을 좀 도와주는 그런 면모가 굉장히 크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성장 선수의 인파이팅 폼이나 이런 디엠알 폼만 올라온다면 젠지를 막을 팀이 진짜 극소수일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데이 투의 두 번째 매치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북쪽 삼 집까지도 먹을 수 있고 충분히. 서버니 간 거 말고 없었고.
일단 찍고 생각을 하자.
돌산 찍고?
음.
일단 돌자 다 찍고 싹 다 찍고 나서 시야 보고 시야를 토대로 펼칩시다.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기본의 충실.
예. 웨이로 하나, 둘, 셋 들어갔다. 난리 났다.
왜 이러?
차 실수하고. 웨이로 셋 들어갔고 사 번도 빠져서 위로 바로 뜨면 사 번 나 바로 먹는다. 위 정중앙이거든 사 번이.
확인했어.
아, 찾았다. 유령집.
그러면 이거 다 빈 거야 그냥. 디케 다 들어갔어. 지피 하나, 에프엘 둘, 로족으로 차 세 대 들어갔어.
삼 번 유령집에 둘 있다.
지피 하나, 지피 하나, 에프엘 둘. 삼 번 유령집에 있대.
아, 나 이거
삼 번 유령집에 둘.
나 일단 기차길까지 먼저 내려가 있을게. 너한테 땡길라는 거 잘 봐, 태민아.
일단 쫓아내는 중.
그리고 이미 돌려서 이렇게 오는 거 조심하고, 태민이.
아,
출발 준비해라. 이 초 남았다.
아, 확인했어.
아, 확인.
아, 계속.
디케 이거 사 번 약간 웨이 스플릿 느낌이야. 근데 이거 만약에 나 사 번 먹었다가 디케가 바로 박을 수도 있거든? 런 준비 해놓을게. 어차피 웨이 대체 디케가 더 빨라.
우리가 더 우리 훨씬 빨라. 우리 훨씬 빨라.
유령집 박았고, 앞에 유령집 둘 박았고, 뒤에 차
음, 태민 짰다?
태민아 출발 준비.
보여가지고.
태민아.
음, 확인했어.
탈게.
어.
형, 스테이하자. 돌산하고.
하긴 나 여기서 디케이 한 번만 밀어내고 빠질게.
이 번 먹으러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이랑, 이 번이랑 기차, 이 번, 기찻길 하나랑
대구, 오케이, 오케이.
아
이 번 임시로 놓자, 되거나.
오케이.
나 뒤에 돌아오면서 계속
태민아,
이거 조금
체크한다. 아, 형, 형
체크하고 빠질 준비.
나 조금 빠져서 쳐낼게.
얘네들 내려가서 각하로 들어간다.
응.
얘네들.
그리고 아 대건이 집 막을 거야?
성당이야, 자봉 채워주면 될 듯?
어떻게 할 거야?
아, 막을 거야, 막을 거야. 기찻길 비울 거고.
그러면 둘, 아 너희 둘 확인.
기찻길, 그냥, 그냥 무조건 중앙선로면 그냥 합류해. 기찻길로.
아 하겠어 하겠어. 아 그냥 결국 사 번 에이 투투 한다는 얘기네.
알겠어.
야.
형 이거 각하 비었고 각하 애들 그냥 계속 찌른다.
알겠어
일 번은? 일 번은?
일 번?
일 번 가까이들 안 들어갔으면 없는 거거든?
없어. 나 근데 삼 판 지금 보고 있는데 조용해 보이긴 해.
아까 봤을 때까지 없었어.
성장아 따라와봐, 일 번.
삼 판은 그래도.
알겠어.
얘네들이 삼 판 지른다. 잠깐만. 그 아까 각하 애들.
실시간 핑 찍어줘.
아래 삼?
어, 이렇게 웨이로?
일 번 핑 없는 거지, 그러면.
실시간 핑 찍어줘.
대기로 따라와봐, 그냥.
어, 일 번 핑은 없었어. 얘네들 다 삼 판 박았어.
오케이, 오케이.
싹 다.
일, 일 번 시작하자, 일 번 시작하자.
확인 확인.
태민 출발 준비. 출발해.
태민 출발해 너도.
어, 나 출발 준비할게. 이거 나 시야 뗐다. 삼 판에 애들 풀 스쿼드야.
어.
사 빵 갈 거야?
사소리.
아니면 사 번 혼자 남겨두고 일삼, 일삼 괜찮을 것 같은데?
사빵, 사빵, 사빵.
아들 하나.
일 삼? 일 삼? 일 삼 해보자, 일 삼.
어. 그니까 사 번이 런치면 되잖아.
일.
어, 태민이가 런치 준비해, 그러면.
확인.
일삼이 어디 일삼 하자는 소리야?
사
니가
사 번, 사 번.
번
위에.
사 번 확인했어.
야, 근데, 사- 야, 근데 사 번 암살오면 빠질 수가 있냐?
사 번 말고 그냥 돌산을 먹던가 이 찾기 이 번을 먹어.
귀찮게 먹는 게 더 안전할 듯?
차라리 돌산 먹어도 돼, 차이면 이 번.
아, 오케이, 오케이. 그게 더 낫겠다.
음, 어차피 당장 디케 안 왔거든?
지금은 좀 위험해. 이거 디케이 위치 못 찾았다.
근데 일단 그냥 올라가 쉬었다 봐, 그냥. 안전하게.
그러면 태민아 올라가자마자 디케이 위치부터 찾아. 그쪽.
그죠?
여기 하고 있죠.
확인했어.
그리고
어디? 그냥 이,
출발한다.
어디 쓰는 거냐?
그냥 이쪽에서,
출발한다. 움직임 준비한다, 얘들아.
아
태민 쪽 갈 수 있다. 이, 이 삼 번 어디 가는지 봐봐, 태민아.
삼 번. 아니, 어, 얘 내려간다.
뒤로
내려간다. 이렇게 웨이로.
몇 대? 한 대야?
한 대, 한 명?
아니, 기다려봐.
수로 들어갔다.
두 대 이상. 한 명 남아있고, 삼 판에. 그 다음에
야,
아, 기절.
레토나랑, 어, 이러면 삼 판에 한
바퀴부터 칠게.
어디야?
명 남아있어.
나이스.
지금 한 명 남아있어.
이에스씨, 아, 확인. 다시야.
지금 정확 삼 번.
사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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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플.
형, 형, 딱.
다시 하나 소리 어디야? 수로야?
아, 형 둘 남아있다.
어, 수,
다시 한 명 다 있어.
피형 둘 남아있다.
저거, 저거 박으려다가 내가 봤을 때, 어,
태민 딴 거 봐, 딴 거 봐, 딴 거 봐, 태민아.
나 북쪽 본다.
박으려다가 빠진 거야.
디케이 넘어왔다.
다시 성장이 인서클 봐주고.
웨이로.
아, 점집 아직도 조용해. 문은 열려있긴 해.
나 수로, 수로, 수로 어디까지 갔어?
프로 쪽 핑핑, 내 핑, 실시간 핑.
더 갔어.
내가 봐줄게.
그랬어. 너가 봐, 너가 봐. 너가 콜해줘야 돼. 나 지금 그거야.
음.
딴 거 보고 있어.
일 번에서 다시 돌아올라 한다.
그래서 보는 중. 나도 같이 보고 있어.
삼 번 애들 넘어왔고, 지금 삼십 다리 또 다른 팀 또 가고 있어.
지른다. 이거 지른다, 이거. 출발 핀다.
점집 계속 조용해. 계속 조용해. 둘이다.
태민 출발해.
출발할게.
점집 안 갈 거지?
음, 점집 가지 말자. 어?
형, 삼 번 다리로
알겠어.
얘네가 점집
두 팀, 두 팀
점집 가야 되나?
들어가겠다.
건너왔다.
뒤에 나오는 거 잡자, 형.
점집 들어갔어, 들어갔어, 점집 들어갔어.
점집 들어가, 어. 뒤에 판자 나오는 거 잡을만해.
그랬어. 일로 와.
오른쪽으로 나간다. 밀러.
오른쪽으로 나가냐?
이번, 야, 이번으로 가, 이번으로. 태민아, 밖에서 뛸 준비해봐.
바퀴 깨봐.
이번으로 나간다. 빨리 와.
태민 라이트.
라이딩, 라이딩으로, 라이딩으로 터뜨려.
한 대, 유이지.
확인했어.
X 하나.
하나.
안 될 것 같은데, 태민아.
음,
야, 이거, 야, 이 번,
좀 더 들어가. 다시 한번 놀아.
태민아 빼라!
이 번, 어, 좀, 좀 들어갈 때.
태민아 빼라!
태민아, 빼, 빼, 빼.
태민아, 너 뒤에 온다. 태민아, 너 뒤에 온다.
지른다. 애들 존나 지른다.
얘네들 디케이 아니야? 다른 팀이 또 지른 거야? 삼, 그 삼십 다리에서.
확인. 태민아, 이 번 먹어봐, 이 번, 이 번.
확인했고.
이 번 먹고 서쪽 봐.
확인했어. 또 돌아오는 거 체크할게 계속.
지른다, 이 번. 얘들아, 이 번.
예? 영현이 형
확인.
또 지른다, 같이.
다 나와. 우리 수로 타고 오는 거 조심해야 되고, 태민이 뒤에 돌리는 거 조심하고.
아.
어, 나 계속 체크 좀.
나,
근데 디올팀 없어. 디케이도 다 간 거면은. 다나 끝?
근데
다나 끝.
어?
이렇게 돌려줄 만해요.
태민아. 그냥 도망갈 생각만 해.
이거는.
너 살 생각만 해. 시 안 따도 돼.
그냥 총소리 내지 말고 오면 그냥 도망간다 생각하면 돼, 태민아.
음.
확인했어.
너 심플하게.
이거 어디로 튀든 다 천천히 할 거지, 태민아?
야!
아, 예, 승훈아.
어, 어디로. 이 번에 사람 있어? 어, 천천히.
오케이.
음, 이 번 있어요. 이 번이 아즈라인 듯?
이 번이 아지란가?
아, 여기. 일 번이 아즈라고 올라간 게 디케이.
사 번 디케이.
이 번 없네.
어, 계집에 있었어.
디케이 둘, 아즈라 둘, 이 번에 이에스티 셋, 그리고 경일 하나 죽었나?
음.
경일 하나 죽었어. 그리고 에프엘 둘.
음.
경일이 점집이지.
아니야, 아니야. 이, 점집이
아, 맞아, 맞아, 맞아. 이에스, 이에스,
맞다나.
이에스티, 이, 점집 이에스티,
이에스, 이에스, 이에스.
아, 어. 맞아, 맞아.
경일이 이 번. 독보였던 것 같은데, 내가 알기로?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독보라 했잖아, 아까 전에 다나 싸울 때.
맞아, 맞아. 바나와랑 경일이랑 싸웠던 거. 나이스.
천천히 해. 태민이 남주 준비해.
태민이 땡,
그냥
태민이
서클 좋다.
합류하자.
준비해, 그냥.
태민이
그냥 합류하자.
그냥
땡겨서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어,
합류해, 그냥 합류해, 합류해.
어.
태민 합류해.
그냥 합류하자.
아, 발이 내주는 게 낫겠다.
필요 없어, 저기.
이거, 이거 아즈라 출발해.
나 그냥 연막 하나 쳐놓고 빠져버릴게. 일부러 사람 있다고 알려주고.
대동 싸운다.
총소리도 내고 빠져. 어, 총소리도 내고 빠져. 이제 우리 수비 얘기하자.
아즈라 수로 박으러 간다. 확인.
호출이 폈다.
확인.
사소리, 지른다.
사소리. 같은 반.
나 박는 거 아니면 안 쏠게.
이번에도 있다.
나 잡을 만한 거 쏠게.
싸운다, 광동이랑.
세워서 들어갔고.
호출이, 호출이. 승훈이 지붕이지. 호출이 좀 봐.
응, 봐줄게, 봐줄게.
야, 호출이, 호출이 점집이 부르는데.
야, 누나 핑 밖에 나갔다.
야, 핑핑핑핑 이거 먹어봐.
여기. 어디, 어디?
아, 성.
까비. 광동 둘, 이오에스 셋, 경일 둘.
이오에스 셋, 경일 둘. 이거 호출이 에임집이, 에임, 에임집이 그냥 부른 거야.
몇 명 타고 있냐? 안 타고 있는데? 안 타고 있는데?
그냥 부른 거야.
에임집이 어디야? 독보?
아, 주원지, 주원지, 주원지.
덤집?
아, 점집이 그냥 불렀어.
이번 돌아왔다.
삼 판 들어왔다.
확인.
이오에스 셋? 아니면 끝.
이오에스 끝난 거 같아.
어. 그러면 사 번엔 광동 하나 죽었지.
광동 둘 죽었어.
어, 둘 죽었어, 둘.
괜찮아.
근데 해, 저, 저기 해우소,
말을 해. 어딘지 말을 해줘야지, 태민아.
판자 여기
일 번 해우소 들어간 거 하나밖에 없어.
아, 확인해.
삼 번 판자였어요. 삼 번 판자
텐션 살짝만 낮추시다.
확인.
살짝.
확인. 아즈라 일 번 웨이, 디케이도 사 번 쪽.
아.
이게 사 번. 삼 판 누군지 몰라?
음.
갈 데 없을 거야, 이번 애들. 찔른다, 무조건. 킬 먹을 생각해.
아.
확인.
차 타고 왜, 왜 있어?
해우소 찔러 가야겠다. 디케이 하나 남은 거 라스트 같아, 지금.
차 타고 한 대 돌리고 있다.
어? 디케이, 디케이 삼 번? 아, 너 디케이 혼자 남은 거야? 디케이 끝. 경일이 어디야?
경일 여기 핑.
경일도 끝.
경일 잡았어 내가.
경일도 끝.
핑.
경일도 끝.
경, 경일이 핑이었다. 일 번.
그러네. 한 명 남은 거, 아까 전에 우리, 뭐, 아즈라였나?
기절당했고.
아즈라.
다리 움직인다. 유이지.
에프엘 끝? 닭다리 움직인다고?
유이지 다시야. 좀, 어, 움직인다. 사 번 웨이로. 좀 많이 타 있어.
네.
둘둘 타 있는 것 같은데.
확인.
애플 끝.
확인, 확인.
야, 밀바로 돌린다.
야,
떨어지는 거 노려보자.
알겠어. 일바 달린다.
삼 판으로 박는다, 이거.
확인했어.
확인.
너 바로 지붕 타서 킬 뺏어 먹을까 생각해봐.
일 번 해우소도 끝났어.
내가 생각해볼게.
일 번 해우소도 끝났다.
스쿼드 출발.
아.
그리고 삼 판 암살 붙는 거 조심하자.
둘, 둘.
혹시 모르니까.
한 번 암살 못 붙어. 삼 번 싸우겠다.
아니야, 사 번 쪽에 싸움 열려, 싸움 열려.
삼 번 싸워, 삼 번 싸운다. 삼 번, 한입 뭐라 할게.
나 이제 딴 거 볼게. 브이 세븐 엑스.
확인.
브이 세븐 둘 기절.
아.
해우소에 다른 팀 들어오고.
야, 태민아, 너 따라와봐. 태민아, 와봐.
일방적이다. 일방적이야.
일 번 웨이로 풀코드고 인원 체크해보자.
아, 이 번, 이 번, 이 번 우선순위야.
이 번 풀쿼드, 사 번 삼 쿼드.
이 번 프로스쿼드지.
이 번 에크엑스.
그러면은 열한 명.
태민아, 들어가, 들어가, 집 들어가.
일 번 웨이. 이거 끝이다, 형. 그러면 인원. 일 번 웨이도 풀이고, 아즈라가 일 번 고춧가루.
왜 그랬어?
둘, 인가 하나.
둘. 마, 둘, 둘, 둘. 이거 체크해볼게.
그러면 둘, 사, 사, 사.
사 대, 사 대 사 대 이 대 삼 대
일 번이 세 명이네, 그러면.
세 명이야, 일 번에 그러면.
아, 세 명, 세 명.
아, 세 명이야, 세 명이야. 누구야, 일 번에?
몰라. 체크 안 돼.
야, 삼팔 우선순위 얘들아, 삼팔 우선순위. 점집이랑 삼팔 둘 다 맞긴 해야 돼.
아.
확인.
아, 확인했어.
대건이가 점집 봐주면 될 듯, 근데.
아, 좀, 둘둘 보면 될 듯?
좀 더 나는.
이거 해우소는 끝났다.
이거 이 번 먼저. 이 번도 봐야 돼. 아, 이건 끝났어, 그냥.
지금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야, 승훈아. 사 번 오는 거 천천히 빨고, 일단 그거부터 하자. 우리 블루 좀,
야, 이거 중앙선 붙는 거 봐야 될 듯? 저.
아, 형 해우소 있다 아직.
점집이 우선이긴 해.
동선. 태민아, 해우소 안 봐도 돼. 해우소 어차피 우리한테 못 박아.
음, 확인했어.
위에 삼 판 보면 돼.
이거 무조건 작업실 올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보긴 해야 될 듯?
그러니까, 어, 그거를 좀 천천히 하고 내가 봤을 때 점집을 우선 해야 될 듯?
작업실인 거? 아, 그랬어.
점집은 무조건, 무조건 나와, 우리한테.
나 지금 따고 있어, 그러면.
확인.
아, 확인. 나 일부러 뚝쌈 안 해준다, 그냥.
확인.
얘네 지금 이쪽으로 가는 모션이었거든. 한 명?
태민아, 태민아, 이거 무조건 중앙선 올 거야, 그냥. 무조건 오니까 블루존 준비하자.
나 블루 존 없어.
확인.
수류탄 두 개.
집을 연막 핀다. 불 보인다, 이번에.
확인.
쪼고 있어 볼래? 나 이거 빠르게.
이에스티 출발하는 거만 콜해줄래, 성장이 형?
태민이 이 층에서 삼 번 봐.
아, 확인했어.
출발한다.
내가 일 번 라인
이 번 오른쪽으로. 기절도 기절, 이거 확킬 돌아봐, 확킬. 지인지다.
지엠지네?
지인지가, 지인지가 이 번.
형 얘네 차 탔다?
확인.
얘네 차 탔다? 꽝 박는 거 조심. 포탑 붙고.
이 번 기절했다. 이 번 기절 되, 되거나.
얘들아, 얘들아 삼 번, 삼 번, 삼 번 얘들아 삼 번 차 탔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알았어. 침착해, 침착해. 여기도 봐야 돼.
지인지 하나, 지인지 둘 남았다.
이에스티도 출발.
야, 이에스티도 출발.
사 번 쪽, 대건이 쪽. 웨이지 둘, 웨이지 둘.
이에스티 우리한테 안 와?
그랬어.
웨이지 필, 웨이지 필, 기절.
야, 이게 둘 기절, 이게 둘 기절.
야, 야 얘네, 야 얘네 포탑, 야 포탑 쓰고 박을 것 같긴 해.
킬 먹어, 킬 먹어, 킬 먹어.
삼 번.
얘들아! 갔으면 이거 봐! 갔으면 이거 돼, 갔으면!
아.
삼 번, 삼 번, 삼 번.
아, 확인, 확인, 확인.
이게 붙였을 거야.
야 이거 포, 야 포탑 쓰고 삼 번 포탑 있고 그 다음에 차에 세 명 타 있다.
끝났어. 확인.
확인.
인지해.
일스 끝났다. 일스 끝났어.
아, 확인했어.
야, 포탑 몇 살 같아?
아니, 나 끝 아닌 것 같은데? 나 끝이다, 끝이다, 끝이다.
포탑 몇 살 같아?
아니야 포탑 왜 아니야.
조심.
드라곤 오프야.
야, 일, 일스 끝났고, 사 대, 사 대 사 대 이 대 이다.
확인.
포탑 때려놨어.
여기 있다. 포탑 이 번, 포탑 이 번, 포탑 이 번, 포탑 이 번.
내가 포탑 볼게. 내가 포탑 볼게.
확인.
다른 거 봐봐. 그 차 봐봐.
포탑 이 번이야, 포탑 이 번. 나 폭 날라오겠다.
확인.
나 혼자 좀 해줘봐. 그 집에 있지 말고.
나 나와 있어, 나 나와 있어, 나와 있어.
이번에 빨리 불도 까줘.
아.
그대로 나, 태, 태민아. 이 번 포탑.
아, 오른쪽 끝에 트럭 뒤에.
확인했어.
핑 트럭 뒤.
첫 봐줘.
아, 좀만 침착하자.
형 포탑 지금 핑으로?
급한 거 아니야? 잠깐만, 나 이집 삐고 들어오는 거 확인한다.
폭, 폭 갈게. 그 자기 잠기면.
음.
이 번까지 봤다. 이 번까지. 이 번 조심해.
확인.
확인했어.
지금 좀 여유로울 때 찾아볼래?
쳐다보고 집안에. 일 번하고 삼 번.
나 일,
누우면 안 된다. 절대로. 못 살려줘.
확인했어.
너 이 층이랑.
나 일 번 보는 중.
살짝만 더 텐션 낮추자. 사 대 사 대 삼 대 일.
얘네 드라군,
아니야 아니야. 사 대 사 대 이 대 이라고.
사 대 사 대 이 대 이.
그래. 제인지 둘.
확인.
제인지 둘, 아즈라 둘. 한 번에 넷.
확인.
얘네들 드라군 머리 한 대 노리고 있거든? 조심하자.
이거 얘 천천히 오겠다.
네, 발소리.
어디?
사 번.
이 번 뒤, 이 번 뒤. 폭까지만 이 번 뒤에. 더 들어가면 폭 안 맞아.
이거, 이거 풀떼기 하나 엎드려 있는 것 같아.
확인.
이 번에 둘 있다.
지엔지, 지엔지가 지금 이 번이야. 아.
확인.
수로, 수로 놔야 되거든. 천천히 하자, 그냥 이거.
음.
태민아, 너 사 번 정문이랑 파쿠르 창문 봐줘야 돼.
확인, 어, 확인했어.
일 번 왼쪽 뛰려 할 거야?
일 번부터 우선순위 해봐.
타고 뛰.
머리 날라왔고. 나 힐링.
응, 이제 사포.
한정되면 폭갈 준비, 한정되면 위치.
사 번. 응. 다음 원에 복수 오 대.
이거 빠졌지?
나 이거 머리 없어서 피킹 맘대로 못하거든?
어. 일 번 맞았어.
피킹 누가 좀 해줘야 될 듯?
아, 너 폭 조심해, 태민아. 너는 팍 조심해. 너 방에 들어가 있을.
나 판자 오른쪽 뒤로 붙는 거 계속 째주고 있다.
여기. 출발한다, 이 번 지엔지.
음.
확인.
한 칸씩 줘, 한 칸씩.
나 일 번 째는 중이야.
우리 집 갈 수 있겠다, 얘들아.
확인.
세 명이다, 이거.
뭐야.
기절, 기절, 이 번. 지금 이 번.
핑이?
이 번, 담벼락. 이 번 차디.
확인해.
그래, 나, 놔두는 게 더 낫지 않냐?
아, 나, 나쁠 필요 없을 듯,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먹을 수 있는 거 먹고. 드라군 오프 기절 조심해.
아.
지엔지 하나 남았다. 이 번 다시 하디. 끝났고. 디플러스 하나 기절.
확인.
이거, 그러면은 삼, 사 대 삼 대 이다.
확인.
사 대 삼 대 이. 아즈라 두 명 이 번에 있고. 아즈라 두 명 맞지?
아들아, 오른쪽으로 뛰어온다.
하나밖에 없을 수도 있겠다, 아즈라. 이거, 길리 이 번에.
음, 오케이. 사사일이 아니야, 근데?
야, 블루도 까봐, 그냥 이번에. 이번에 기절인데.
나 블루존 없어?
통장 있다며.
나도 블루존 없어.
이번에 확인. 한 개밖에 없어, 근데. 까볼게, 그냥.
까봐, 까봐.
이거 사 번에 붙어있는 거 몰라, 조심해.
확인.
이거 한 명 남은 거 냅둬 버릴까, 그냥?
아니야, 아니야. 그냥 잡을 수 잡고 사 대 삼 하면 돼. 기절, 기절. 이 번 하나 기절. 연막 안에.
아, 확인.
뒤에 더, 더디 연막, 더디 연막.
봤어. 확인.
완전 끝에 연막 있다.
확인했어. 나 머리 없긴 한데 그냥 과감하게 피킹 할게.
아니야. 과감하게 하지 마. 너 죽으면
오케이.
유리하잖아, 임마. 과감하게 하지 마.
유리한데 왜 과감하게 해?
어, 가만히 있을게.
유리하니까, 유리하니까 더 기회 주지 마.
어, 판다 옥상 혼자 써라. 나 판다 안에 쏠.
아, 하겠어. 하겠어.
이번 각 때문에 판단도 살짝 조심해봐. 살렸다.
어, 나 괜찮아. 아예 괜찮아. 위에 이제 폭 갈게.
이번 한 번 더 기절.
폭 같이 까자, 이거.
나 보고 없어.
이게 속 가봐. 나 깎게. 아니야, 아니야.
확인.
끝났다.
나이스.
왼쪽 감아줄게.
나와야 돼, 얘네. 어차피.
이거 나 이 번 먹어줄게, 얘들아.
현재 쪽으로 쇼부 칠 확률 없다.
환자도 못 갈 듯, 나 때문에.
야, 내가 줄 때 삼 번 쪽에다가 화염병 하나 깔아줄게.
태민아, 태민아, 뒤로 파쿠르 해가지고 정쪽으로 나와봐.
아, 잠깐만. 화염병 하나 깔았다.
아, 왼쪽 힘 실어줘봐. 뒤로 힘 실어줘, 힘 실어줘. 환자.
밑에
판다 뒤에 붙었어.
환자 기절.
야, 오른쪽 깎아.
판다 뒤에 하나 더, 판다 뒤에 하나 더.
환자, 판자, 판자, 판단하다, 판단하다.
사 번 지붕, 사 번 지붕.
판단하다, 판단하다, 판단, 판단하다 앞에 이 번.
확인.
잠깐, 사플. 사플 할게.
아, 기절해, 판자, 판자 밖에.
확인.
정리해야 돼, 정리할 수 있을 때 살리고.
들어왔다. 판다 들어왔어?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있을 거야, 살리고. 판자 뒤. 아.
확인.
이미 살린 거 조심해, 판자 뒤.
나 판다 뒤로 나가서 오른쪽 뒤 피킹할게.
지붕 못 타, 우리?
지금 타기 힘들어.
야, 얘들아, 내가 지금 성, 성강 아홉 개 까줄 테니까 피킹 나가봐.
내가 딸게.
지붕에서 빨리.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사 번 지붕에 사람 있다고.
야, 지붕 내려왔어, 지붕 내려왔어, 방금. 지붕 내려왔어.
확인.
내 뚝각으로 와봐.
얘들아, 오른쪽으로 한 명 갔다. 오른쪽으로 한 명 돌았다. 오른쪽 바깥으로.
야, 라스트 하나야, 라스트 하나야, 라스트 하나야.
오른쪽 바깥으로.
아.
아, 잠깐.
뒤에 문.
아.
찍을 수 있나, 우리? 대건아, 천천히 해봐.
아, 확인.
들어왔어. 내가 서플 들어줄게.
태민, 천천히 해봐. 태민아, 천천히. 뒤에 라스트 하나야. 지목 한 번에, 라스트 하나야.
연막 꺼진다. 바로 움직여. 바로 움직여.
사플 좀. 대건아, 어디 쪽 있어?
집 안에, 내 쪽, 내 쪽 안에, 내 쪽, 내 쪽 안에 뭐 간다.
좀 천천히.
이 사운드 안 들려?
폭 있어. 천천히 해봐. 폭 있어.
확인했어.
일로 와봐.
어디 있어?
때문에 터치해봐.
판다 뒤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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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나이스.
나다.
젠지! 구 킬 치킨 이번 PWS Phase 투에서 벌써 세 번째 치킨입니다.
야, 젠지 역시 에란겔에서의 강점을 유감없이 발휘하는데 다시 한번 성공을 했고요. 구 킬 치킨. 아, 이거 넉넉히 뽑았습니다. 본인들이 잘하는 그 자기장에서 어떻게 게임을 풀어가야 되는지, 그리고 다른 팀들은 어떤 선택을 하는지 한 두 보 그리고 또 세 보 먼저 읽고 있는 듯한, 미래를 알고 있는 듯한 그런 예지 능력이 있었어요.
음. 일단 돌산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많은 정보를 수집해왔기 때문에 그 팔각정 있는 집단지까지 들어가는데 무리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태민 선수가 그 판잣집에서 뭐 욕심 부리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빠져주면서 결국에는 인원 손실 없이 마지막까지 어, 스쿼드를 유지하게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태민 선수가 높은 위치에서 전방위적인 어떤 정보를 취합해주고, 아, 심플하게 이동, 그리고 견제, 그리고 백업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해주다 보니까 아, 젠지 짜임새가 훨씬 더 올라간 그런 측면이 있죠.
구 킬 치킨 십구 점을 추가하면서 칠십사 점까지 올라가게 됐습니다.
네, 태민 선수가 이제 피지에스가 종료되고 나서, 어, 본인의 어떤 경기력에 너무 아쉬워하면서 발전을 그리고 또 노력을 계속해서 꿈꿔왔다는 그런 후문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경기력에서 또 증명하는 부분이 있네요.
음... 그리고 구 킬 치킨을 가져가면서 전체 일 위로 올라간 젠지입니다.
음.
야, 진짜 좋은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다른 팀들에 비해서도 노련한 모습이 그냥 딱 눈에 띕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아니, 일곱 개의 매치에서 순위 점수가 칠십 점이 아까 치킨을 일곱 번 가져가야지 이제 칠십 점이잖아요. 그중에 순위 점수 삼십오 점을 가져왔습니다.
그렇죠. 네, 진짜 치킨 그런 결정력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우선순위를 설정하면서 유동적으로 어디를 우리가 막아야 되는지 그런 움직임 자체가 다른 팀들에 비해서 월등히 빨라요.
맞습니다. 자, 이 일차의 man of the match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래쉬 선수가 이러면 뭐 단독 백 점 일 위 아닌가요?
어. 어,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태민 선수도 토탈 엠오엠의 포인트가 백 점이라서 야, 태민 선수가 젠지의 어떤 든든한 기둥 역할을 맡아서 해주면서 일 주차 우승을 따냈습니다.
어, 네. 아, 그러네요. 태민 선수도 백 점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젠지가 팔십일 점. 야, 결국에 세 마리의 치킨이 유효했습니다.
음.
젠지.
네, 물론 이제 순위 점수가 모자랐기 때문에 트레인 스테이션에서 아즈라 펜타그램이 <laughs> 그 빼앗긴 일 킬을 본인들이 섭취를 했더라도 졌을 겁니다.
음.
Yeah, she's got some nice long hair and you.